미국의 서쪽에 북쪽으로 맨 땅끝 마을에 위치해 있는 아, 네아베이라는 인디안 보호 구역에 와가지고 어, 낚시를 했습니다. 어, 이 네아베이는 인디안들이 그, 어, 몇만 명이 오래전부터 살고 있습니다. 어, 어, 거기는 그 주로 그 어업을 어, 생업으로 이어나가는 그 인디안 부족들이에요. 어, 그래서 그 자치적으로 모든 것을 어, 해나가는 그런 니아베이의 그 방파제 낚시와 그 다음에 비치가 낚시를 했습니다. 방파제 낚시에서는 뭐 그 lingcod, rockcod, 여러, 여러, 여러 가지 그 bottom fishing, calico bass 이런 거 잡히고, 그 다음에 비치가에는 그, 그 perch라는 고기가 잡힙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런 낚시를 했고요. 어, 캠핑 그라운드라든가 그 다음에 주변에 그, 어, 휴가철에 오게 되면 숙박, 숙박 시설이 잘 돼 있어요.
돌섬이 두 개가 있는데 왜
뭐 알브이 파크도 많고 캠핑 그라운드도 많고, 어, 그 다음에 그 이런 저기 일반적으로 호텔이나 모텔, 에어비앤비 같은 것도 많고, 그래서 어, 이쪽에 그 조용하고 한적하고 아주 그 무공해의 그런 인디안 보호구역에 와서 어, 일주일씩 오래도록 머물면서 어, 맑은 그런 그 대자연의 그, 어, 비치가에서 조용하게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.
나무 좀 봐라. 야, 무시무시하다. 물이 그냥 폭발하네.
이 저 이 근방에 있는 그 니아베이나 아, 라포시나 리알토 비치 이쪽 지역에서는 이 surf fishing, 이 파도가 쳐오는 그, 그 파도, 첫 파도, 둘째 파도, 셋째 파도 정도 멀리 그 던져서 어, 잡는 그런 낚시예요. 근데 여기는 낚시대는 아, 에, 이게 십이 피트 이상 되는 거, 아주 굉장히 그, 어, 휘청거림이 좋은, 어, 십이 피트 이상 되는 낚싯대를 사용하시면 좋고, 그 다음에 릴은 한 십오 파운드 정도 줄을 쓸 수 있는 그런 릴이면 되고요. 어, 그 다음에 바늘은 그 사이즈 투나 사이즈 원 이런 가마가스나 오너 바늘로 쓰는 게 좋아요. 어, 그리고 추는 그 삼각추를 사용해서 그 먹이는 그 새우를 저는 썼습니다. 새우. 어, 새우도 그 까가지고 삶아 놓은 거가 아닌 그냥, 어, 그냥 잡아서, 어, 그냥 껍데기까지 다 있는 거, 그냥 거의 fresh한 새우를, 어, 사서 그, 그 껍데기를 벗겨서 그 쓰면 됩니다. 뭐 손가락만한 거, 어, 그런 거를 어, 낚싯바늘에 껴서 멀리 어, 파도가 쳐오는 그 첫 파도, 둘째 파도 정도는 넘겨야 돼요. 그래서 던져 놓으면은 아, 이런 그 큼직큼직한 이런 고기들이 잡히는데 아주 그 손맛이 좋습니다. 아, 그래서 어, 저 그런 장비를 이용해서 어, 사용하시면 됩니다. 영애야! <laughs> 멋있다! 여기 지금 저 그러니까 십일월 한 중순쯤 됐는데요. 아, 여기 저 Indian Reservation 지역에, 인디안 보호 지역에 리알토 비치라고, 아, 뒤쪽으로 리알토 비치가 보이고 있죠? 그 리알토 비치에 와가지고 어, 이틀을 낚시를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게 저 perch 도미를 어, 한 사람 앞에 열다섯 마리씩이에요. 일 인당. 그래서 우리가 limit을 다 했습니다. 사이즈가 굉장히 좋아요. 뭐 이거 한, 어, 굉장히 크죠? 이 정도면은 뭐 싱싱하고 맛도 좋고 아주 그 오래도록 보관했다가 먹어도 좋습니다. 이거 리알토 비치에서 한 일 년 하고도 일 개월 됐네. 근데 이거 새 집으로 이사 오신 거야?
아니요.
새 집 같아. 단층집이 최고야.
예.
나도 그냥 집이 너무 크니까 집 안에다가 텐트를 쳤네.
방이 몇 개야 그러면?
<laughs> 어?
누구 방이야?
넓, 넓게 없어가지고.
어?
넓게 없어.
아니, 그냥
아니 근데 이명, 이 바닥이 이거가 네. 이거 원목 아니야.
이거 좋다.
이거 원목이야. 이건 집이 너무 좋다. 글쎄 여기서 딱 들어앉아 있으면 뭐 캠핑 낚시 뭐라가 여기 집에서 놀지. 예? 아니, 아, 이게, 이게 집이 좋은데 왜 밖에 나가서 돌아다니실까? 나 이해가 안 가. 아유, 그렇게 말이야. 난 이렇게 집 좋으면 난 어디 안 가. <laughs> 집에 있지. 그 두 분만 사시는 건 아니겠지?
아이고, 둘이 살아요.
강아지하고 세 명? 야, 너무 크다. 근데. <laughs> 사무실. 아, 안에가 저렇게 씨씨티비가 다 있네. 누가 들어오는지 다 아네? 안에서 다 보이는 거야. 꼼짝 말하지.
음, 여기 서재야, 서재?
어, 어, 꼼짝 말아야 여기 들어오.
주로 여기서 보내시나요?
아니요.
어, 그렇지. 여기서 돈 쉬는데 여기가.
여기 일주일에 한 번.
아, 방이 이건 몇 개 도대체?
방 세 개.
아, 방 세 개.
이건 이제 화장실.
아, 아.
네.
그럼 three bedroom에 two bed, two main bed 아닌가? Two and a half인가는?
Three, three bedroom에
응. 화장실 두 개 반, 그치?
화장실 두 개 반.
Two and a half. 어, 이렇게. 예. 밖에 나오면은 이렇게, 야, view가 ribeye 스테이크, 야. 어휴. 야, 우리 지난번에는 그
그건 토마호크.
톰, 토마호크 스테이크고 오늘은 ribeye 스테이크. 야, 이거, 이게 고기 굽는 거가 이게 뭐 아이고 재영.
안녕하세요.
아, 예, 어서
안녕하세요.
어, 어,
오세요. 어서 오십시오. 어서.
죄송합니다.
예, 예, 어서 오십시오.
예, 어서 오세요, 재영. 손 한번 잡아보자고.
안녕하세요.
아유, 반갑습니다.
예.
네. <laughs>
아이고, 수고하시네요.
예.
수고를 뭐 수고해요.
어,
아우, 집이 끝냈네.
어, 어, 어.
뭐, 아니, 이런 데서 대우반 데서 혼자 살는데 되게 괜찮아요?
아니, 여기 저, 어,
아니, 캠핑하고 싶어가지고 저기서
시애틀의 후리앤고 알비 클럽에서 아, 우리 저 망년회 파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. 후리앤고라고 이렇게 어, 케이크를 우리 후리앤고 방장님이 맞춰왔어요. 아주 멋있게. 야, 기도?
아니, 기도는 또 무슨 기도?
어, 어, 어.
왜 기도할래요?
축, 축사?
음, 아, 그래도 형님이죠. <laughs> 앉으세요.
이거 진짜 우리 저 그래도 그
아니, 저 자리가 여기 앉고. 아니 내가 내가 왜 아, 주인이 여기 앉아요.
음, 방장님이 이렇게 저 케이크하고 꽃하고 이렇게.
그러면 언니는 일로 앉을래?
그래, 그래.
주님께 영광 드리는 기쁨의 가정 가정 될 수 있도록 축복 내려 주시옵소서. 모든 것 아버지께 의탁합니다. 또 이렇게 귀한 음식 주심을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주실 때마다 감사기도 드립니다.
아멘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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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자, 제일 이거
어디 드세요? 어디 드세요?
아유,
불어야지.
어? <laughs>
아유.
그거는 어,
아이고.
오,
왜 와?
기도 다 끝났어.
어?
이제 먹어야지 같이.
아니, 된장까지 그래. 저기 많은데. 어?
뭐죠, 언니? 이거?
에스파라고스하고 그걸 돌려. 이거 가.
음. 오케이.
밥은 안 먹어?
먼저 드세요. 그리고.
왜? 마일리지 올 날짜예요. 그렇기 때문에 딜러에서 마일리지가 내가 백 마일밖에 안 타도 가면은 기간되면.